2025년 11월 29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테슬라 주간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테슬라 파동은 여기 A, B, C, D, E로 올리고 있고 그 E파가 여기서 마감한 걸로 봅니다. E파의 5연장 터미널은 여기 A파, B파, 그 다음에 C파가 여기서 마감을 했다고 보고 있고 지금은 내려오기 전에 고점에서 분산을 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다가 지금 올라간 파동은 5연장 터미널의 마감 전에 올라가는 D파로 보고 있고요. E파가 내려와서 여기 있는 이 전체 마지막 삼각형 E파를 구성했던 ABC 5연장 터미널의 되돌림, 618 되돌림을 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게 최소치죠. 최소치고 더 내려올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여기 있는 A, B, C, D, E 이게 강세로 진행했기 때문에 강세로 마감이 되고 다시 진행을 하려면 여기 5, 6 구간에서 되돌림을 멈추고 다시 올라갈 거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면 더 내려왔다가 올라가게 되면 삼각형으로 진행할 수도 있는데 연장이 안 되죠. 강세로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A파 연장이 안 되고 그냥 A, B, C, D, E 해서 이 고점을 넘기는 수준에서 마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A파 연장이 안 된다는 거는 5, 6 구간에서 되돌림이 없으면 삼각형 마감은 하는데 연장이 안 되고 진행을 할 거다. 그런 경우에 거의 대부분 C파가 진행할 때 터미널로 만드는 경우가 많으니까 C파 진행할 때 여기 5, 6 존을 뚫고 내려오고 나서 파동이 진행되면 C파로 진행했는지 잘 챙겨봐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파동은 여기 있는 5연장 터미널이 ABC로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오다가 A, B, C, D, A, B, C, D 하고 나서 E파가 다시 ABC 연장 터미널을 만들었고 그 터미널이 여기까지 ABC 내려왔다가 D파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D파가 엄청 지겹고 길게 올라가고 있죠. 여기 저점도 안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ABC 여기 C파인 것 같다고 그때 얘기 드렸고 D 내려왔다가 E를 올리고 있는데 여기 위에서 지금 어떻게 파동이 진행됐는지 제가 미리 다 카운팅을 해서 얘기를 드려야 중간에 대응을 할 수 있으니까 파동 카운팅을 제가 다 해봤습니다. 자, 여기 터미널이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ABC가 되면 깔끔할 텐데 여기 터미널은 ABC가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ABC는 여기서 ABC겠죠. 이렇게 ABC를 만들 수 있는 카운팅은 제가 못 찾았습니다. 제일 긴 거 찾은 게 이거 두 개인데 얘네들 가지고 얘를 B파를 만들어낼 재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ABC를 만들었다고 보는 게 타당할 것 같고, 그래서 카운팅을 해보니까 여기는 WXY로 진행을 했어요. 그러면 ABCDE로 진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얘가 또 진행을 해서 되돌림이 왔는데 여기서 마감을 했는지 또 확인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얘가 표준형으로 여기서 마감을 해버렸으면 카운팅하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또 카운팅을 해보니까 여기서 마감은 안 했어요. A, B, C, D로 내렸고 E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은 마감이 안 되고 올리고 있는 파동인데, 자, 그러면 이 앞에 있는 파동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A, B, C, D, E로 올라가는 파동의 모양이라면 앞에는 표준형이면 이 파동 마감하고 나서 한 번 더 올라가야 되고요. A, B, C면 A, B, C, D 하고 E로 마감하고 전체 삼각형이 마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또 여기를 다 또 뜯어봐야죠. 자, 그렇게 보면 여기가 C파가 되면 밑에서 내려와서 만난 D파, 그러니까 앞에 있는 A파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A파인 걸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카운팅을 해보니까 여기가 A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려와다가 B, C, 여기 WXY로 카운팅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A파 또 표준형 마감이 되면 가능한데 표준형 마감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는 WXY로 ABC, 그 다음에 D, E, 여기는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 고점을 넘겨서 표준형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WX, Y, X, Z로 올려서 ABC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서 마감이 안 된 거예요, 여기 고점이. 그리고 지금 내려왔는데, 자, 그러면 무조건 그냥 넘어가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지금 이 경우는 아니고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여기서 만약에 ABC까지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 ABC로 파동 마감하고 바로 내려가도 되는 ABC냐, 아니면은 파동을 만들다가 만 ABC냐, 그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파동이 마감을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카운팅을 해보니까 A파 마감도 되고 ABC 진행 중인 파동 카운팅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마감을 했다. 그래서 이게 X파다. 그리고 WXY로 내려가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여기는 WXY로 진행했던 파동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서 D파가 끝났다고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고점 안 넘기고 내려올 거다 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마쳤고 그 다음에 이건 X파였고 내려온다. 그게 가능하냐? 가능하죠. 여기 A, B, C, D, E라며. 그런데 그게 왜 가능하냐? 여기 A, B, C는 WXY잖아요. 일반적으로 위에 있는 WXY는 가운데가 삼각형이 안 들어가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진행하고 제일 마지막에 A, B, C 나온 파동이면 W, X, Y, X, Z, A, B, C가 가능해요. 그래서 X파가 됩니다. 그래서 이 파동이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는 파동인지, 그 다음에 이 파동이 D파로 마감할 수 있는 파동인지 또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런 파동들 때문에 이 파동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먼저 이 파동을 보시면 삼각형이 없죠. 만나는 파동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파동이 이거거든요. 여기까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나온 거예요. 어떤 파동도 겹치는 게 없어요. 그죠? 그러면 얘는 삼각형 진행하면서 여기까지가 WXYXZ로 A파예요. 그 다음에 BC로 진행한 ABC였거든요. 근데 앞에가 삼각형이 아니었잖아요. WXYXZ로 진행한 삼각형의 A파일 뿐입니다. 그러면 얘는 삼각형으로 진행해야 됩니다. WXY로 counting을 할 수 없는 파동이에요. 일단 그거를 챙겨 놓으시고, 그러면 얘는 W, X, Y, X, Z, A, B, C로 counting이 되느냐? 안 된다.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D파로 counting 할 수 있는 WXY가 되느냐? 여기까지 표준형으로 맞췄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까지 삼각형이 돼요. 여기까지는 삼각형이다. 삼각형 W, X, Y가 되냐? 안 되죠. 왜냐하면은 W, X, Y, X, Z로 올렸거든요. 그러면 W, X, Y, X, Z 하고 플러스 1이 더 들어갔기 때문에 얘로는 D파가 마감이 안 됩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삼각형의 D파는 WXY 플러스 Z밖에 안 돼요. 플러스 1은 없어요. counting 할 때 WXYXZ까지만 해야지, 또는 WXY 그거만 가능하고 삼각형 안 되고 WXY, XZ 플러스 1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D파가 마감될 수 없네 라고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세부 파동을 다 counting 안 했으면 모르죠. 그런데 제가 이제 out of town이기 때문에 그래도 얘기는 해드리고 가야 되잖아요. 중간에 제가 녹화를 할 수 있으면 그래도 급한 상황이 오면 할 거고, 제가 파동을 보고 또 매매를 하게 되면 포스팅은 올리겠지만 그래도 파동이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결과로 알고 있는 거 말고 지금 미리 알아야 되는 부분들은 다 이렇게 counting을 해봐야 됩니다. 해보면 아, 여기는 D파의 종점이 될 수 없구나. 만약에 여기서 표준형 마감을 하고 ABC 하나만 올렸다, 또는 ABC, ABC 두 개만 올렸다. 그러면 얘가 D파 종점이 됩니다. 근데 지금 세 개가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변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세 개 올라간 게 얘잖아요. 여기 하나 올라가고 여기 하나 올라간 거예요. 지금 잘 안 보이니까 1초봉으로 조금 더 zoom in 하겠습니다. 자, 여기 파동이 normal impulse로 1, 2, 3, 4, 5까지 올린 거, 이게 한 파동 ABC, 그 다음에 이게 A, B, C 한 파동 해서 파동이 두 개입니다, 여기가. 그러면 얘만 YXZ만 되면 파동이 D파 마감이 되잖아요. 자, 이게 이제 한 파동이었으니까. 그러면 앞에 있는 얘가 X파가 되면 W, X, Y, X, Z로 여기까지가 X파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파동을 두 개를 썼죠. W, X, Y를 썼기 때문에 앞에는 한 파동으로 내려올 수 있는 건지 챙겨보면 됩니다.
그게 이제 변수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counting을 해봤는데 여기 지금 1초봉입니다. 1초봉에서 counting을 하면 이게 삼각형이 안 될 것 같잖아요. 얘가 삼각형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W, X, Y, X, Z가 될까? 하지만 파동 counting은 제가 하면서 느낀 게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되고요. counting은 세봐야 합니다. 그냥 눈으로 봐가지고는 모릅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런 애들이 하나 나오면 counting이 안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있는 이 파동이 A, B, C가 되어야 그 다음 연결이 되잖아요. 이 파동은 뭐냐 이거지. 지금 C파 382까지 안 내려왔거든요, 이게. 그러면 얘는 오프닝이 77입니다. 근데 382는 76이에요. 이게 4452를 해서 반올림을 해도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A파로 안 쓰인 거잖아요. 그럼 얘는 C파로 쓰인 걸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앞에서 제가 counting 했던 게 여기까지 W, X, Y, X, Z로 counting을 했는데 아닌 거죠. A, B, C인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가 W, X, Y밖에 안 돼요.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A파로 봤던 게 마감이 안 되는 거죠, 파동이. 그래서 이 A파 마감이 아니고 얘는 여기까지가 WXY고 또 여기 ABC로 진행된 파동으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파동 한번 봐보세요. 이 파동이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이 파동이 어딜 봐서 normal impulse로 보입니까? 이 파동은 normal impulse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counting 해보면 결과가 아주 재밌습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지우겠습니다. 여기 ABC로 내려오고 이게 A, B, C, W, X, Y, D, E 여기까지 내려오고 여기까지 W, X, 여기 A, B, C 내려와서 W, X, Y로 여기까지가 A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올라간 게 B파, 물론 ABC로 올렸죠. 그 다음에 이게 normal impulse counting이 됩니다. 파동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이 파동이 어딜 봐서 normal impulse로 보이냐는 거죠. 여기 1, 2, 3, 4, 5 얘랑 얘랑 안 만났으니까 1파하고 4파가 안 만났으니까 상관없죠. 그 다음에 618 다 1파 제일 길고 2파, 3파 여기 4파, 5파 했을 때 여기 3파, 4파 했을 때 3파가 제일 짧은 파동이 아니고 두 번째죠. 5파가 1이 안 되니까. 그러면 여기까지가 1, 2, 3, 4, 5가 됩니다. 이게 3파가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또 1파, 2파, 3파, 4파, 5파가 돼서 이게 normal impulse로 counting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ABC로 counting이 돼요. 그럼 여기까지 C파였고요. 여기 D파, 그 다음에 이게 E파로 여기서 마감을 했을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여기 ABC로 해서 마감이 되었느냐? 안 됐죠. 그 다음에 이 파동이 마감을 하더라도 여기는 D파 마감은 안 되죠. 여기 ABC는 아니니까 ABC로 쓰였거나 아니면은 지금 둘 다 가능한 상황입니다. A파 마감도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죠?
여기 ABC였으니까 여기까지 D, 그 다음에 E 해서 마쳤거나 아니면은 다시 A, B, C, D로 내렸거나. 그런데 여기가 A, B, C로 진행을 했다고 해서 여기가 D파의 마감 파동 WXY가 구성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앞에서 마감을 못 했으니까. 여기 앞에 거도 마감을 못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D파를 마칠 수는 없다. 그런데 표준형은 마칠 수 있다. 여기까지 ABC 하고 내려와서 WX, Y, X, Z로 마감했을 수도 있다. 근데 안 마치고 ABC일 수도 있다. 그런데 여기서 마쳤을 가능성이 그래 커 보이진 않는다. 왜냐하면 마쳤으면 얘는 X파일 거고 내려와다가 아마 ABC를 만들어서 올릴 거다. 그래서 여기서 A파로 마감을 했으면 여기까지가 W가 되고 지금 X가 내려와다가 WX, Y로 내려왔다가 ABC를 한 번 더 올려서 D파를 마칠 거고요. 만약에 여기가 C파였으면 ABC 진행 중인 파동이었으면 내려와서 얘를 자동 마감하지 않고 올려서 고점에서 표준형을 마치겠죠. 마치고 마치면 거기까지가 D파의 W파, 삼각형의 W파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려와다가 다시 X 만들고 Y를 ABC로 만들어서 파동을 마감을 해야 됩니다. 그게 테슬라에서 지난번에 나왔던 파동인데요. 여기 기억하시죠? 내려올 때 표준형 만들고 나서 여기 A, B, C, D, E 해서 마치고 ABC 요거 달랑 만들어 가지고 내려오는 D파 마감하고 올렸습니다. 그런 아주 얍삽한 ABC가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 ABC 하나 때문에 얘가 D파를 완성한 거잖아요. 끝에. 같은 맥락에서 여기도 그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월요일 날 장 시작해서 얘가 뚫고 내려온다. 그럼 얘는 표준형으로 마감했구나. 그러면 얘는 마감했고 얘가 X파였고 고점 못 넘겼으니까 그럼 WXY로 내려왔다가 아마도 ABC를 올려서 이 고점을 넘겨서 WXY를 완성할 수도 있다고 봐야 됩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그냥 ABC를 올리면 어찌 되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마감했고 이 상태에서 마감을 하고 다시 ABC를 올린 파동이 될 수도 있거든요. 얘는 여기서 마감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서 잠깐 내려와다가 얘를 자동 마감하지 않고 그냥 ABC를 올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감을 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카운팅을 꼭 내려왔다가 자동 마감 시켜놓고 올라가야 되는 건 아닙니다. 지금 현재 마감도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ABC만 명확하게 터미널에 나오면 얘는 여기서 마감을 했고 WXY로 내려왔다가 다시 ABC를 마감하는 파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더 내려왔다가 얘를 뚫고 내려왔다가 올라가긴 하는데 그거야 파동 마음이니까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현재 여기서는 D파는 안 끝나다. 만약에 얘를 이 상태로 그냥 올리면 얘는 ABC가 될 수 있는 파동은 아니더라. 그래서 얘가 그냥 올라가면 여기 C파, D파, E파로 올라간 파동이 되고 내려왔다가 ABC를 만들어야 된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내려오면 여기서 A파를 마감하고 내려왔다가 ABC를 올라가는 파동이 만들어지면 그 파동은 D파의 Y파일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만약에 내려왔다가 Y파를 ABC를 하면서 이 고점 432.92를 넘기면 인버스를 고려할 예정입니다. 근데 중간에 카운팅할 시간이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일단 제가 들어가지를 못하면 포스팅을 못 드리니까 다른 분들 카운팅 가능하신 분들은 내려왔다가 터미널 만들어서 ABC를 만들어서 이 고점을 넘기면 D파가 완성이 될 수 있는 최소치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 ABC의 터미널의 끝자락을 만들고 DD라인 뚫고 내려오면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 그게 아니면 DD라인 계속 만들 때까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파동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A파로 마감했을 수도 있고 지금 ABC로 진행 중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이 이 상태에서 내려오질 않고 여기는 A파도 되고 ABC도 되거든요. 근데 이 고점을 안 넘겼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그냥 올린다. 그러면 이 파동의 연결로 보면 됩니다. 여기는 ABC 파동은 될 수 없는 파동입니다. 플랫은, 연장 플랫은 되지 않는 파동입니다. 현재 파동 구성은. 그렇기 때문에 이 파는 될 수 있는 파동이에요. 그래서 이 파동이 이 상태로 그냥 올라가는 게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 파동을 앞에 있는 파동 더 연결해서 X파로 카운팅을 할 수 있는지 다시 또 찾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로 연결되어서 고점을 넘어가면 거기가 D파의 첫 번째 파동 W파가 완성된 부분이고, 내려와다가 다시 ABC를 만들면 그 ABC는 D파의 두 번째 파동 Y파가 진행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는 W파가 끝났거나 아니면은 진행하고 있는 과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라가다가 내려와다가 다시 올라가면 그 위에서 표준형 마감했는지 또 확인하셔야 되고, 올라가는 파동 DD 라인 뚫고 올라가다가 표준형 마감하고 내려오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밑에 만들어져 있는 작은 터미널 마감 가능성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ABC로 지금 파동을 진행을 했고 A, B, C, D, E로 마감을 했을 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만났거든요. 또 여기까지가 A, W죠. X, 그 다음에 이게 A, B, C, D, E로 삼각형으로 진행해서 WXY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얘는 C파거든요. 그래서 어떤 상태로든지 지금 다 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마감을 했다 안 했다 얘기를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이 파동의 구성 가지고 파동의 마감과 아직 진행 중인 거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파동 여기서 마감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월요일날 장 시작해서 파동 움직이는 거 보고 카운팅해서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도 오늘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파동 카운팅을 1초봉을 지금 다 평소에 하는 것보다 한 두세 배 더 많은 걸 하다 보니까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미국 시간으로 일요일 다음 영상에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